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묘하게도 잡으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자꾸만 멀리 도망가는 것들이 있지요. 돈이 그렇기도 하고 때로는 자식 마음이나 사랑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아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만나며 느끼는 건 그 중에서도 가장 변덕스럽고 도망치기 좋아하는 녀석이 바로 우리 건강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제 곧 환갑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의과대학 시절부터 지금까지 몸에 좋다는 건 다 공부하고 웰빙이니 웰다잉이니 참 많이도 떠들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느끼는 건 건강이라는 건 거창한 비결이 아니라 내 몸이 아주 작게 속삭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점이더라고요. 오늘은 그 사소한 속삭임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무시하기 쉬운 가려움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무의식적으로 팔이나 다리 혹은 등을 긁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냥 날이 좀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혹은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가려운 건 당연한 일이지 하고 넘기기 일쑤입니다. 효자손으로 시원하게 한번 긁어내면 그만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그 가려움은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 보내는 아주 절박한 마지막 편지일 수도 있습니다. 이 편지 안에는 지금 내 간이, 내 신장이 혹은 내 혈액이 얼마나 비명을 지르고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분은 등이 너무 가려워서 효자손을 아예 손에서 놓지 못할 정도였는데 그저 피부과에 가서 연고만 몇 달을 바르셨다고 해요. 선생님, 그냥 좀 가렵기만 한데 왜 이렇게 피곤하고 눈이 노래질까요? 라고 물으시며 뒤늦게 찾아오셨을 때는 이미 간과 담도에 큰 병이 깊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분이 그저 가려운 건 줄만 알았지 이게 암 신호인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눈물을 흘리시던 모습이 지금도 제 가슴 한구석에 무겁게 남아 있습니다.
가려움이라는 녀석은 우리 뇌를 아주 영리하게 속이는 재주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피부가 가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몸이라는 집에 전기줄이 합선되어 타들어가기 시작할 때 나는 연기 같은 신호일 수 있거든요. 집에 연기가 나면 불이 어디서 났는지 찾아야 하는데 우리는 그저 연기만 부채질해서 쫓아버리려고만 하는 꼴입니다. 이 사소한 신호를 놓치지 않고 제대로 읽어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인생 사 분기의 나머지 삼십 년을 훨씬 더 건강하고 동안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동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얼굴에 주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 몸속 장기들이 제 역할을 다해서 겉으로 나타나는 독소가 없는 상태가 진짜 동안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가려움의 부위별 비밀을 꼭 기억하세요. 내 몸이 보내는 이 마지막 편지를 제대로 읽는 법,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독소들을 해결해서 다시 건강한 합격점을 맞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가려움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이고, 그냥 나이 먹어서 살이 좀 건조하고 터서 그런 거지 뭘 그렇게 거창하게까지 말을 해? 하고 말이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제 몸이 가려울 때는 제일 먼저 보습제부터 찾게 되니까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의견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모여서 수만 명을 연구해낸 결과가 증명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의학 학술지 중 하나인 자마라는 곳을 들어보셨나요? 거기서 만 육천구백이십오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가려움증 환자들을 아주 오랫동안 관찰하고 분석한 자료가 하나 발표되었습니다.
그 연구 결과를 들여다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놀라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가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특정 암이 발견될 확률이 최대 다섯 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다섯 배라니, 정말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숫자 아닙니까? 특히 간암이나 담도암, 그리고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담당하는 혈액암 같은 무시무시한 질병들이 이 가려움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 있는 경우가 참 많았다고 해요. 단순히 피부 겉면이 간지러운 게 아니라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 암세포가 내뿜는 독소들이 우리 신경줄을 툭툭 건드리며 비명을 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시험을 치면 백 점을 맞아야 우등생이라고 칭찬받지만 사실 우리 인생의 건강 점수는 육십 점만 넘겨도 합격입니다. 영원히 백 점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 가려움이라는 신호를 그냥 방치해버리면 그 육십 점이라는 합격선 밑으로 점수가 뚝 떨어지는 건 정말 한순간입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웰빙도 중요하지만 고통 없이 평온하게 생을 갈무리하는 웰다잉을 위해서라도 이런 의학적 통계 수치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원인 모를 만성 가려움증을 앓던 분들을 오 년 동안 추적해봤더니 혈액암이나 담도암의 위험도가 눈에 띄게 증가했다는 보고가 전 세계 곳곳에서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사 분기 중에서 지금 여러분은 어디쯤 걸어가고 계신가요?
오십 세를 넘어 칠십오 세, 그리고 백 세를 향해 가는 이 삼 분기와 사 분기에는 우리 몸의 해독 능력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술 한잔 시원하게 마시고 푹 자고 일어나면 씻은 듯이 사라지던 독소들이 이제는 몸 밖으로 나갈 길을 찾지 못하고 피부 밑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쌓인 노폐물들이 결국 가려움이라는 이름의 편지를 우리에게 보내는 것이지요. 주인님, 나 이제 정말 힘들어서 더는 못 버티겠어요. 라고 말하는 우리 장기들의 마지막 호소인 셈입니다. 이 수만 명의 데이터가 말해주는 진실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가려움은 피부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생존의 문제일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가렵다고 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이 큰 병에 걸렸다는 뜻은 절대 아니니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전체적인 확률로 따져보면 여전히 낮은 수치일 수도 있겠지만 그 혹시 하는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 넘게 수많은 환자분과 사례를 접하며 느낀 건 운이 좋아서 오래 사시는 분들은 대단한 보약을 드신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내 몸의 작은 변화를 눈치채고 육십 점의 합격선을 지키기 위해 매일의 루틴을 만든 분들이었죠. 자, 이제 이 무시무시한 통계가 내 이야기가 되지 않게 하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우리 몸의 어느 부위가 어떤 무서운 질병과 연결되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아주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하나의 아주 정교하고 커다란 집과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 맛있는 음식을 먹고 열심히 활동을 하면 당연히 집안에는 쓰레기가 생기기 마련이죠. 우리가 인생의 일 분기나 이 분기를 지날 때는 이 쓰레기 처리장인 간이나 신장이 아주 튼튼했습니다. 그때는 웬만큼 술을 마시거나 무리를 해도 다음 날이면 처리장이 풀가동되어 집안을 깨끗하게 치워주었죠. 하지만 인생의 삼 분기와 사 분기로 접어들면서 이 처리장의 성능이 조금씩 예전 같지 않게 됩니다. 집안 곳곳에 쓰레기 봉투가 쌓이고 여기서 고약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그 냄새가 바로 가려움이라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우리의 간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거대한 화학공장이자 해독센터라고 불리는데요. 우리가 먹은 음식 속의 독소들을 걸러내서 담즙이라는 액체에 실어 몸 밖으로 시원하게 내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하수도가 막히거나 공장문이 닫히기 시작하면 독소들이 갈 곳을 잃고 혈관을 타고 온몸을 떠돌아다닙니다.
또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인 신장은 어떻습니까? 피를 깨끗하게 걸러서 요독을 밖으로 빼내야 하는데 이 필터가 꽉 막혀버리면 그 독한 성분들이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예민한 신경들을 툭툭 건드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느끼시는 벌레가 기어가는 듯한 혹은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한 그 참기 힘든 가려움의 진짜 정체인 것이지요. 제가 아까 냉장고와 전깃줄 이야기를 잠깐 드렸던 거 기억하시지요? 우리 뇌가 콘센트라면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뻗어나간 신경은 그 콘센트에 꽂힌 전깃줄과 같습니다. 안에 있는 장기가 고장나면 그 위험 신호가 전깃줄을 타고 뇌로 전달되는데 우리 뇌는 가끔 이 신호를 헷갈려 할 때가 많습니다. 어? 지금 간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왜 팔다리가 따끔거리고 간지러운 거지? 하고 엉뚱한 곳을 긁게 만드는 것이죠. 결국 피부가 가렵다는 것은 피부 겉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밑을 흐르는 전깃줄에 과부하가 걸렸거나 이미 어딘가 합선이 일어나 연기가 나고 있다는 긴급한 경고입니다. 이 연기를 단순히 효자손으로 부채질해서 쫓아버린다고 불이 꺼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와 유의라는 말을 꼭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먹은 것이 곧 당신의 몸이 된다는 아주 단순하지만 무서운 진리이지요. 우리가 젊었을 때처럼 무심코 먹은 술이나 밀가루, 그리고 기름진 고기들이 우리 몸 안에서 제대로 소화되지 못하면 그것들은 전부 음식물 쓰레기로 변합니다. 음식도 이틀만 지나면 썩어서 냄새가 나듯이 우리 몸속에 정체된 음식물들도 염증 물질을 막 쏟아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염증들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며 피부를 자극하고 결국 가려움이라는 이름의 마지막 편지를 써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 몸 어딘가가 유독 가렵다면 내가 요즘 내 몸의 처리 용량보다 너무 많은 쓰레기를 쌓아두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스스로의 루틴을 한번 돌아보셔야 할 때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몸의 지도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효자손을 들고 어디를 긁어야 할지 고민하기 전에 내 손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위험 부위 중 첫 번째는 바로 우리 몸의 가장 끝자락인 손바닥과 발바닥입니다. 여러분, 혹시 밤만 되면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화끈거리면서 참을 수 없이 가려웠던 적 없으신가요? 보통 손발이 가려우면 무좀인가 혹은 습진이 생겼나 하고 연고부터 찾으시곤 하죠.
하지만 피부 겉면에 아무런 발진도 없는데 속에서부터 끓어오르는 듯한 가려움이 느껴진다면 이건 피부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간과 담도가 보내는 비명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담즙 정체성 소양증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몸의 화학공장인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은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서 소화를 도와야 하는데요. 간 기능이 떨어지거나 담관이 돌이나 종양으로 막히면 이 담즙산이 혈액으로 역류하게 됩니다. 혈관을 타고 떠돌던 담즙 성분들이 피부 밑에 있는 미세한 신경들을 사정없이 자극하게 되는데, 그 증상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곳이 바로 신경이 예민하게 몰려있는 손바닥과 발바닥입니다. 실제로 간이나 담도 질환을 앓는 환자분들의 최대 팔십구 퍼센트가 이 가려움증을 경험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수만 마리의 개미가 피부 밑에서 기어다니는 것 같다고 표현하실 정도로 그 고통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 대 중반의 한 아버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소에 술도 좋아하시고 인심도 좋으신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발바닥이 너무 가려워서 잠을 못 자겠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저 발을 깨끗이 안 씻어서 그런 줄 알고 소금물에 발을 담그기도 하고 무좀약을 한 달 넘게 바르셨다더군요. 그런데 가려움이 멈추기는커녕 점점 손바닥까지 번지고 거울을 보니 눈동자가 살짝 노랗게 변하는 황달 기운까지 보였습니다. 놀라서 검사를 해보니 담관에 작은 혹이 생겨 담즙이 내려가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큰 화를 면하셨지만 만약 가려움을 계속 무시했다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손발 가렵다면 이 세 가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첫째, 눈동자의 흰자위가 예전보다 노랗게 변하지 않았는지 거울을 유심히 보십시오. 둘째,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진한 콜라색이나 진한 갈색을 띠지는 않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셋째, 대변 색깔이 마치 찰흙이나 회색처럼 허옇게 나오지는 않는지도 보셔야 해요. 이런 증상 중 하나라도 가려움과 함께 나타난다면 그건 칠십이 시간 안에 소화기 내과를 찾아가야 한다는 우리 몸의 강력한 응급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위는 바로 정강이와 발목 부근입니다. 여러분, 샤워하고 나서 정강이 쪽이 하얗게 일어나고 가려워서 벅벅 긁어본 적 다들 있으시죠? 나이 들면 피부가 건조해서 다 그런 거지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정강이 가려움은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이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서 소변으로 내보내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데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요독이라는 독소가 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피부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이를 요독성 소양증이라고 하는데, 특히 혈액순환이 더딘 정강이와 발목 쪽에 이 독소들이 정체되면서 심한 가려움을 유발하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신장 기능이 완전히 망가져서 투석을 시작하기 십 년 전부터 우리 몸은 정강이 가려움이라는 신호를 보낸다는 겁니다. 최근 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투석을 받는 환자 수가 무려 이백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통계를 보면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한 칠십 대 어머님은 정강이가 너무 가려워서 피가 날 때까지 긁는 게 일상이셨어요. 그저 건조해서 그런 줄 알고 바셀린만 듬뿍 바르셨는데 알고 보니 신장 수치가 이미 위험 단계에 와 있었습니다. 신장은 한 번 망가지면 다시 되돌리기가 너무나 어려운 장기입니다. 정강이가 유독 가렵고 밤에 잠을 설칠 정도라면 내 정수기 필터가 꽉 막힌 건 아닌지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정강이 가려움과 함께 나타나는 자가진단 팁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 주위가 퉁퉁 붓거나 저녁에 양말을 벗었을 때 발목에 양말 자국이 깊게 남아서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는다면 신장 이상을 의심해야 합니다. 또 평소보다 몸이 유독 천근만근 무겁고 쉽게 피로해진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요독이 쌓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분들은 당장 내과에 가셔서 간단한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만 해보셔도 내 신장 점수가 몇 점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육십 점의 합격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신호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 세 번째 부위는 조금 말하기 민망할 수도 있는 곳, 바로 항문과 사타구니입니다. 부끄럽다고 숨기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이곳의 가려움은 대장암이나 혈액암의 일종인 림프종을 알려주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대부분은 치질이나 땀띠 혹은 곰팡이 감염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연고를 발라도 삼 주 넘게 가려움이 가라앉지 않고 특히 밤마다 식은땀이 나면서 살이 이유 없이 빠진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항문 주위의 미세한 가려움증 환자 백구 명을 조사했더니 그중 삼십오 퍼센트가 내시경에서 이상이 발견되었고 일부는 실제 암으로 진단받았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십 대 후반의 한 직장인 환자분은 항문 주위가 가끔 가려운 걸 그저 치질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대요. 워낙 오래 앉아있는 직업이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약국에서 연고만 사서 바르셨죠. 그런데 가려움이 점점 심해지고 대변을 볼 때마다 변이 예전보다 눈에 띄게 가늘어졌다고 해요. 뒤늦게 내시경을 해보니 직장 쪽에 커다란 용종과 함께 초기 암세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분은 나중에 그 가려움이 대장암이 보낸 마지막 경고였는데 부끄럽다고 병원 문턱을 넘지 않았던 게 천추의 한이 될 뻔했다며 가슴을 쓸어내리셨습니다. 사타구니나 항문 쪽이 가렵다면 이것도 함께 체크해보세요. 첫째, 대변을 볼 때 피가 섞여 나오거나 변의 모양이 연필처럼 가늘어지지는 않았나요? 둘째, 밤에 자다가 옷이 흠뻑 젖을 정도로 식은땀을 흘리지는 않으신가요? 셋째, 겨드랑이나 목 옆에 멍울 같은 것이 만져지지는 않나요? 이런 증상들이 가려움과 겹친다면 이건 피부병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체계에 비상이 걸렸다는 뜻입니다. 부끄러움은 한순간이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지금 바로 내 몸이 보내는 이 민감한 부위의 신호에 정직하게 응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부위별로 나타나는 무시무시한 질병 이야기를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나도 가끔 가려운데 무조건 병원에 가야 하나 하고 걱정이 앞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머릿속을 시원하게 정리해드릴 아주 명쾌한 기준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삼삼삼 규칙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튼튼한 방어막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삼은 바로 시간입니다. 우리가 가려움을 느꼈을 때 삼 주 이상 지속되는가를 먼저 따져보셔야 합니다. 보통 단순한 알레르기나 가벼운 피부염은 약국에서 산 연고를 바르거나 보습제만 잘 발라줘도 일주일에서 이 주일이면 잦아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정성을 들여 관리해도 삼 주 넘게 가려움이 멈추지 않는다면 이건 더 이상 피부 겉면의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 몸 안의 장기들이 삼 주 동안이나 주인님, 저 정말 힘들어요 라고 계속해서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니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두 번째 삼은 부위와 양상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손, 발바닥, 정강이, 그리고 항문이나 사타구니 같은 세 가지 위험 부위에 해당하지 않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단순히 모기에 물린 것처럼 한 곳이 가려운 게 아니라 양쪽 손발이 동시에 화끈거리거나 양쪽 정강이가 밤마다 피가 날 정도로 가렵다면 이건 전신질환의 신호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피부에 아무런 발진이나 두드러기가 없는데 속에서부터 끓어오르는 듯한 가려움이 느껴진다면 이건 우리 몸의 쓰레기 처리장인 간이나 신장에 비상이 걸렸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삼은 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받으셔야 할 세 가지 핵심 검사입니다.
병원 문턱 넘기가 참 번거로우시겠지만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확인해도 가려움의 원인이 되는 치명적인 질환들을 상당 부분 걸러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혈액검사입니다. 피 한 방울만 뽑아도 내 간 수치가 어떤지, 당뇨가 시작되지는 않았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둘째는 소변 검사입니다. 내 신장 필터가 단백질을 흘려보내지는 않는지, 요독이 쌓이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아주 저렴하고 확실한 방법이죠. 셋째는 필요할 경우 받는 복부 초음파입니다. 우리 눈으로 직접 볼 수 없는 간이나 담도, 췌장의 모양을 들여다보고 혹시 나쁜 혹이 자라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여러분, 아르바이트생에게 일당을 제때 줘야 기분 좋게 일하듯 우리 몸에도 필요한 검사를 제때 해주는 것이 주인으로서의 도리입니다. 이 삼삼삼 규칙만 잘 지키셔도 여러분은 건강점수 육십 점의 합격선을 영원히 지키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가야지, 조금만 더 참아보지 하다가 백 점을 맞으려다 빵점이 되는 어리석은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 몸이 삼 주 넘게 특정 부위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다면 오늘 당장 가까운 내과를 방문해서 이 세 가지 검사를 요청해 보세요. 그 작은 용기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 사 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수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몸의 무서운 질병 이야기를 들으시느라 마음이 좀 무거우셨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육십 점 합격선 이야기 기억하시죠? 우리가 백 점 만점의 건강을 유지할 수는 없어도 오늘 알려드리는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내 것으로 만들면 가려움이라는 불청객은 금방 쫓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 몸의 쓰레기 처리장을 깨끗이 비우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세우는 아주 쉬운 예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물의 마법입니다. 우리 몸의 하수도가 막히지 않으려면 물이 충분히 들어가서 독소를 씻어내줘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묘하게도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무뎌져서 물을 잘 안 드시게 되는데 이게 가려움 중에 가장 큰 원인이 되곤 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한 시간마다 물 한 잔씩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래야 혈액이 맑아지고 노폐물이 소변으로 시원하게 빠져나가면서 피부가 속부터 촉촉해져 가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내 몸에 단백질 알바비를 챙겨주는 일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머리카락도 만들고 손톱도 만들고 면역세포도 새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내 근육을 깎아서 그 재료로 써버리고 맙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지켜온 루틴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하루에 달걀 두 개와 새끼손가락 크기만한 장조림 여덟 점을 꼭 챙겨 먹는 겁니다. 이렇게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해줘야 피부 장벽이 튼튼해져서 외부의 작은 자극에도 가려움을 느끼지 않는 동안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란색의 선물, 울금 한 스푼의 힘입니다. 카레의 주성분인 울금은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잡아주고 담즙이 잘 나오도록 도와주는 아주 고마운 음식입니다. 저는 이 울금을 물에 타서 매일 마신 지 벌써 십칠 년이 넘었는데요. 하루에 딱 일 그램 정도만 챙겨 드셔도 내 몸의 해독 공장인 간이 훨씬 더 힘차게 돌아가기 시작할 겁니다. 간이 깨끗해지면 피가 맑아지고 피가 맑아지면 가려움증은 자연스럽게 짐을 싸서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익힌 채소로 장내 환경을 가꾸는 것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같은 채소들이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걸 생으로 드시면 소화력이 약해진 우리 장에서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채소를 살짝 데치거나 삶아서 갈아 드시면 우리 장 속의 유익한 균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장이 튼튼해야 면역력이 올라가고 가려움을 일으키는 독소들이 생기지 않으니 오늘부터는 꼭 익힌 채소 주스 한 잔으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밤에 내 몸의 처리 공장에게 휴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는 우리 간이 하루 종일 쌓인 쓰레기를 처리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이 귀한 시간에 야식을 드시거나 술을 마시면 간은 청소는 뒷전이고 새로 들어온 음식물을 소화하느라 뻗어버리고 맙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되도록 입을 쉬게 해주시고 간이 내 몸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공복 시간을 꼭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밥을 먹고 나면 바로 눕지 말고 가볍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밥을 먹자마자 누우면 혈당이 요동을 치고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면서 우리 몸에 상처를 입히게 됩니다. 식사 후에 십오 분 정도만 집안을 걷거나 가볍게 산책을 해도 우리 몸의 혈당 수치는 아주 평온하게 유지됩니다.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의 건강점수 육십 점을 지키는 든든한 보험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정성을 들인 만큼 우리 몸은 반드시 건강이라는 보답을 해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아주 긴 여행을 다녀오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저 효자손으로 긁어내면 그만인 줄 알았던 가려움 속에 우리 몸이 쓴 절박한 편지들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이 조금은 놀랍고 또 무겁게 다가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겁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몸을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친구로 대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사 분기라는 긴 길을 걸어오며 참 많은 사람을 챙기고 돌보며 사셨잖아요. 이제는 그 따뜻한 시선을 내 몸 구석구석 가려운 정강이와 손바닥으로 돌려주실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이문세 씨와 임영웅 씨가 부른 노래 이야기를 잠깐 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라는 가사처럼 우리 몸도 때로는 쉼표가 필요하고 주인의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내 몸이 보내는 가려움이라는 신호는 나 좀 쉬게 해줘, 나 좀 봐줘 라는 아주 솔직한 고백이거든요. 그 고백을 외면하지 않고 병원을 찾아가 혈액검사 한 번, 소변검사 한 번을 받는 그 용기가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육십 점의 합격선만 잘 지키며 사신다면 우리는 백 세 시대에도 어제처럼 멀쩡하고 오늘처럼 활기차게 서로를 마주할 수 있을 겁니다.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시다가 뒤늦게 큰 병을 발견하고 완치되신 한 어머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가려움의 비밀을 진작 알았더라면 우리 남편도 우리 친구들도 더 빨리 병원에 데려갔을 텐데 말이에요. 그 어머님의 말씀처럼 오늘 여러분이 알게 된 이 정보는 단순히 여러분 한 분만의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변에 유독 어딘가를 자꾸 긁고 계신 친구가 있다면, 혹은 밤잠을 설칠 정도로 가렵다고 호소하는 가족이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무심코 건넨 병원 한번 가보자 라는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그 따뜻한 에너지는 결국 흘러 넘쳐서 다시 나에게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돌보며 느낀 가장 큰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내 건강을 챙기는 것만큼 남의 아픔을 한 번 더 들여다보는 마음이 우리를 진정으로 동안으로 만들고 풍성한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에 작은 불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이 마지막 편지를 널리 공유해 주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육십 점 합격 건강을 지켜나갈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무거운 마음은 다 내려놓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일어나서 물 한 잔 시원하게 드셔보세요. 그리고 거울을 보며 고생한 나 자신에게 오늘도 고맙다, 내가 잘 챙겨줄게 라고 한마디 건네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 사 분기가 가려움 하나 없이 매일매일 촉촉하고 시원한 날들로 가득하기를 제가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